반려동물 만남. 무릎 위에 올라앉은 작은 기적. 유기견 센터에 들어서자마자 제일 인기 없는 강아지를 데려가야지 결심은 했지만 막상 어떤 아이를 데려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어요. 일단 유기견 리스트를 먼저 살펴보라는 센터장님의 말씀에 사무실로 가 컴퓨터로 끝도 없이 넘어가는 유기견 친구들의 사진을 보고 있었습니다. 포레를 만난 건 그때였어요. 작은 갈색 털뭉치가 저를 빤히 바라봤습니다. 안아달라는 듯이 말이죠. 살짝 들어올려 무릎에 앉혀보았는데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나. 그런데 어이없게도 이 작은 강아지는 무릎에 올라오자마자 한숨을 푹 쉬더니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때 느꼈던 포레의 가느다란 생명줄 같았던 무게는 여전히 제 무릎에 남아있어요. 사실 포레의 인상은 처음엔 좀 기괴했어요. 입이 철사에 꽁꽁 묶인 채 발견이 되었었고, 그래서 입 주변 살이 모두 괴사되어 센터장님께서 괴사된 살을 제거하셨다고 했습니다. 있어야 할 곳에 살이 없으니 이빨들도 훤히 드러나 있었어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넘어가는 유기견 리스트를 보고 있는데 마음 한켠이 자꾸만 무릎 위에 아이에게 끌렸습니다. 잠시 이 기괴한 강아지를 보면서 생각에 잠겼죠. 깃털보다 가벼운 아이와 결코 가볍지 않은 무게가 느껴지는 아이의 과거. 감당할 수 있을까? 고민은 그리 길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작디작은 강아지에게 말했어요. 너 나랑 갈래? 포레를 데려가겠다는 말에 센터장님은 다소 놀라시는 눈치였어요. 기괴한 모습 때문에 친구들과도 잘 지내지 못해 센터장실에서 지내고 있는 아이라면서요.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이셨어요. 만약 이 아이를 데려갔다가 못 키우겠다고 파양하면 그 상처가 말도 못하게 커질 거라고요. 포레는 인간이 행한 고통스러운 학대를 고스란히 기억하고 있는 아이라 다른 아이들보다 상처가 더 깊을 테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도 말이죠. 포레는 서슴없이 다가와 제 무릎에 올라왔고 세상 누구보다도 편안하게 잠들었잖아요. 인간에게 학대받고 나서 또다시 처음 보는 제게 바보 같은 신뢰를 보여주었잖아요. 그 무한한 신뢰가 제 마음을 흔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포레가 내밀어준 손을 잡았어요. 그렇게 가족이 된 포레에게 저는 달콤한 도넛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저 또한 포레와 함께 달콤한 삶을 시작했고요. 공황장애도 이겨냈어요. 그리고 어느새 이렇게 더 나은 반려문화를 위해 예술활동을 하는 반려동물 크리에이터로 살고 있습니다. 포레에게 나랑 같이 갈래? 하며 묻던 그때의 장면은 두고두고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살면서 가장 멋진 결정을 한 순간이니까요. 물론 모든 날들이 평탄했던 건 아니었어요. 입양 후 적응기에는 말 못할 우여곡절들도 참 많았고요. 궁금하시다고요? 다음 편에 이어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